면접서를 보니까 웃긴 게 엄마가 같이 갔다고 하네요.
예.
면접을. 교수님이
엄마뿐만 아니라 보좌진하고 동작구 의원 4명도 같이 갔다고 진술이 나왔다는데요?
야, 이게 교수님이 오죽하면은 미국 대학 다 뭐 이렇게 다니려고 하는데 굳이 한국에 또 왜 들어오려고 하냐.
네. 예.
이 말을 교수님이 왜 굳이 또 하셨는 이유가 네, 다른 대학도 다 했는데 다른 데는 뭐 떨어졌나 보죠.
여기 뭐 숭실대는 아닌 것 같고 다른 예. 예. 다른 데 교수는 또 이런 말도 했대요. 아들이 다 컸는데 엄마와 구의원이 왜 함께 오냐? 이런 얘기도 있었다는데요. 부적절한 것 아니냐?
그러니까 오죽 불쾌감이 들었으면 교수님 입장에서 시험 치러 오는 학생의 학부모가 얼마나 갑질하는 듯한 분위기를 줬으면 굳이 이런 말까지 면전에 하셨겠습니까?
네. 예.
웬만해서 교수님들이 이렇게 말씀 잘 안 하시거든요.
그렇죠.
네, 얼마나 불편한 상황을 만들었으면 교수님이 이 말씀을 하셨는지. 아, 해외 대학 국내 캠퍼스 맞아요.
네.
이게 뉴욕 대학 국내 캠퍼스가 또 있더라고요. 이게 뉴욕 대학도 네.
뉴욕 주립대, 조지 메이슨대 뭐 이런 것들이 몇 개 있대요. 송도에.
네, 특히 이 뉴욕 주립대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방금 그 켄터키 간 것처럼 우회 경로로 해가지고 편입해서 미국 대학 들어가거나 이렇게 하려고 국내 캠퍼스 활용 많이 하는. 그러니까 이제 한국 입시에서 못하는 친구들이 미국 대학 나온 거 하고 싶을 때 좀 그런 루트를 쓰는데 어쨌든 국내에 있는 해외 대학 캠퍼스 편입도 실패한 거예요.
어. 음.
어떻게든 네.
아, 그리고 숭실대로 편입을 결국은 예.
네, 어떻게든 이렇게 해가지고 한국에 있는 캠퍼스지만 뉴욕 주립대 나왔다 하고 싶어서 이렇게 시도했지만 실패한 거고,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숭실대에도 이렇게 들어가게 됐다라고 한 건데,
더 얘기가 많은데 이혜훈 주제를 가야 되니까 지금 예.
네.
지금 이혜훈 예.
아니, 근데 잠깐만요. 제가 입시 때문에 화가 나는 거는 국민의 자녀들은 공부 잘하고 성적 좋아도 대학 갈 수 있는 문을 다 막아놓고 정시 비중 문재인 때 20%까지 떨어뜨렸거든요.
예. 어? 음.
그렇게 막아놓고 수시에서 온갖 특혜주고 본인들 자식들 다 꽂아가지고 그런 식으로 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기회 사다리를 무너뜨린 이유가 이런 기득권들이 본인들의 못난 자녀한테 지위 세습해주려고 똑똑한 국민의 자녀들이 스스로의 노력으로 성장하는 걸 미리 막은 거예요.
아. 아.
취업에서 막기 전에 이미 입시에서부터 막은 거고요.
음.
제도적으로 완전히 사다리를 붕괴시킨 게 본인들 자녀들 챙기려고 한 겁니다.
아.
그래서 지금 저희 또래들이 이미 지난 대선 때도 분노를 했지만 우리 자식 세대까지 그런 일 겪지 않게 하려면 이 싸움에서 우리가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예.